리춘수, 리춘수 크로스 올리브영 바로 때린다. 그렇지, 이청용. 이천수가 올리고 이청용이 마무리하는. 아, 빠세호. 안녕하세요, 빠꿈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빠청자의 내가 제일 잘나가 시간입니다. 아, 전북현대 팬한테 울산현대 팀을 가져왔어요. 아, 이런 배짱부터 아주 두둑하신 분을 만나. 일단 지금 K리그 일 위는 울산현대, 그리고 승점이 같지만 네, 골득실에서 밀린 전북현대는 지금 현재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실정인데, 야, 어떤 깡으로 울산현대를 전북현대 팬한테 들이밀었는지 일단 그 전에 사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 대 울산현대 단위를 운영하고 있는 울산의 전기입니다. 키플레이어는 청량리 블루드래곤 이청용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지금 이분이 이청용에다가 플러스 이천수까지 영입을 했습니다. 자, 어떤 팀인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천수를 데려와 버렸어, 이천수를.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이청용은 일단 울산현대인데 아직 이게 로스터 반영이 안 돼가지고 아직 보험으로 돼 있고요. 이천수 같은 경우에는 데뷔를 울산에서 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K리그를 점령했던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언제나처럼 세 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 주니어, 이천수, 팔진, 박하빈 선수 세 명. 요렇게 세 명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수 먼저 볼게요. 일단 뭐 이천수는 약발이 사예요. 거기다가 와, 여기다가 육 강까지 찍어버리니까 어마어마하구만. 슈팅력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우, 속도 빠르고, 속도 이게 만렙인 것 같은데. 어. 드리블 백오십일. 와, 프리킥이 원래 오지는데, 아, 이거는 조금 능력치 반영이 잘못됐네. 원래는 이천수 프리킥이면 한 백칠십까지는 찍어줘야지 이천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천수의 프리킥을 조금 낮게 책정을 했네요. 정교한 슈팅까지 가지고 있고요. 힐 투 힐 키 백칠십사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니오 보겠습니다. 오, 주니오. 와, 칠진 뒤지네. 오지네. 결정력, 슈팅력 백오십 대. 와, 헤딩 백사십. 와, 뭐야 이거? 아, 약발이 삼이네. 골무원. 우리 지금 K리그의 지금 넘버원 용병이죠. 라인 브레이커에다가 강력한 헤더에다가 외곽 슈팅까지 가지고 있는 깔끔하고 완벽한 스트라이커가 되겠습니다. 만 반대발이 아쉽네요. 네, 요게 아쉽습니다. 자, 그 다음 박하빈 선수 볼게요. 이제 이 팀의 유일한 팔진이고요. 공미고 약발이 삼인 게 이것도 아쉽네요. 스탯이 팔진 치고는 솔직하게 좀 아쉽네요. 어, 팔진 치고는 조금 아쉽습니다. 슈팅력이 너무 아쉽네요. 사실 중거리 슈팅이 백오십구니까 어, 괜찮겠네요. 이 정도는. 볼 컨트롤 백오십육, 속도 백오십 대니까 이 정도면 양호하죠? 음.
그 다음에 특성 네 개. 일단 이렇게 세 명 능력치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 괜찮네요. 아, 이분 월드 클래스 리그에 계시는구만. 이야, 시뮬레이션 리그. 와, 제일 끝털이 있네. 정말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 이분은 무과금 유저입니다. 소름. 만약에 무과금의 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네, 이런 팀 한번 꿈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몸값이 비싼 친구는 팔진 박하빈보다도 네, 주니오와 불토이스가 가장, 아니다! 조현우 천이백만! 와, 하지만 귀속, 응 귀속, 그럴 줄 알았죠? 그 다음에 이천수 백구십팔만. 팀 가치는 삼천백만이에요. 삼천백만. 구단 가치는 삼천백만입니다. 이 팀을 한번 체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B랭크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울산현대 체감 한번, 아 뭐야? 아, 버튼 작은 거야. 아, 이런. 움직이는 거야, 스틱. 아, 망했다, 이거. 야! 우와! 야, 이게 들어가? 리천수. 리천수. 크로스 올리브영. 바로 때린다. 그렇지! 이청용! 이천수가 올리고 이청용이 마무리하는. 아, 이청용. 깔끔. 아, 좋다. 역시. 박재민. 주니오의 헤딩을 보고 싶은데 이청용. 이청용 개 좋은데? 주니오. 아, 근데 주니오가 좋다. 아, 근데 주니오가 너무 위치 선정이 좋아. 나 이천수의 골 보고 싶은데? 이청용이다. 이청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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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수! 드디어 이천수 골! 이천수 골! 이천수 골! 자, 이천수 뛰어간다! 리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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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이천수. 그렇지, 이천수. 이건 골이네.
Nope.
야, 이걸 못 넘어 어떡해! 장거리슛! 박하빈! 오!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경기를 할 수가 없... 아하! 조현우 나이스! 와, 조현... 와, 조현우, 씨, 뭐야? 어, 안 돼. 조현우! 막아. 좋아요. 와, 조현우 뭐냐? 잠깐만요. 나 이천수 얼굴 한번 볼래. 이천수 얼굴 한번 보자. 자, 이천수. 자, 보자 한번. 장현수 앞에 두고 쉐려가래 그냥. 자, 보자. 이천수 얼굴. 보자. 아니, 뒷모습 말고. 야, 앞을 보. 그렇지. 장현수 앞에 두고.
슛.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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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 나와. 얼굴 나와라.
Nope.
아. 하... 아, 뒷모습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앞모습이 궁금한데? 오른쪽에서 불러봅시다. 그래요. 좋은 생각이야. 다시 내, 내려가서. 내려가서. 이쪽. 이렇게! 그렇지! 자, 얼굴 나눠보자. 얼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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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아. 살짝 나왔는데 그래서 비슷하다. 비슷한 것 같은데? 자, 봅시다. 혹시나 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보자. 보자, 한번. 설마 이렇게, 설마 이게 끝 아니지, 설마. 얼굴. 얼굴! 뒤통수 말고 얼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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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망했어요.
안 해. 안 봐, 안 봐, 얼굴. 에이, 안 봐, 안 봐. 더러워서 내가 안 봐, 내가 진짜, 진짜. 아니, 이렇게 얼굴 안 보여주나? 피파모바일 하면서 얼굴 한 번도 안 보여준 선수는 처음이야. 자, 어쨌든, 얼굴을 못 봤습니다만은, 네. 꽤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울산현대 단일팀 써봤는데, 어, 진짜 좋네요. 특히 이제 주니오가 약발이 삼인 거 치고는 그렇게 막, 생각보다 약발이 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주니오의 공격력이 어마어마했고, 거기를 받쳐주는 이청용과 이천수의 클래스도 어마어마했습니다. 거기다 비천우의 눈부신 선방까지. 어, K리그 자존심, 울산현대. 물론 저는 전북현대 팬이기도 하는, 네, 울산현대 최고입니다. 다음 빠지날도 좋은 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